3, 2, 1 갑니다. 과연. 아, 가지고 싶은 거 많긴 한데 TJ 쿠폰 솔직히 원하는 거 안 나와도 되니까 이제 전설성공 하나 나와라. 자, 자신감 있게 외쳐보겠습니다, 형님들. 리세장인은 자신감이죠. 외칩니다. 전설업, 전설업, 전설업. 밑바닥 누릅니다. 야, 떠야지 이거. 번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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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쩍. 하나밖에 없어서 안 뜰 것 같았어요. 제가 이렇게 사실 뭐 기대를 크게는 안 합니다. 항상 기대를 하긴 하는데 이제 하도 많이 실패하다 보니까 기대를 많이 하진 않아요. 자, 마법인형 가볼게요. 마법인형 같은 경우는 제가 전설 중복이 지금 5장, 죄송합니다. 장판이 5장이 있고요. 그리고 중복이 군투 하나 있어요. 만약에 여기서 중복이 나온다. 오늘 안타까지 가보겠습니다. 네, 나와줘야겠죠? 가보겠습니다. 확률 11%. 전혀 어렵지 않는 수치입니다. 길 가다가 껌 받는 수치보다 더 높아요. 그냥 지나가면 껌 형님들 자주 밟잖아요. 그것보다 더 높습니다. 자, 갑니다. 3, 2, 1 갑니다. 중복 하나 나오자. 자, 우리 형님들 영상 지금 슬슬 리스장인 안 뜨면 좋겠다라면서 많이들 시청하고 계실 것 같은데 그래도 보시면서 마음속으로 한 번씩 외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는 자신감 있게 주겠습니다. 전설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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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야, 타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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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laughs> 나이스! 아, 잠깐만. 알비노 피닉스. 설마 이거 돌아가는 꼴이 알비노인데? 타락, 제발. 와, 좋아요. 일단 타락 하나 가져갑니다. 와. 왜냐면은 타락이 컬렉이 너무 좋죠, 형님들. 왜? 타락 컬렉 보겠습니다. 와, 이거 봐야 돼. 근데미의 금명일에 원명일에 근치일에 원칠. 와. 일단 형님들 너무 죄송합니다. 제가 이렇게 또 하나 가져갑니다. 사실 중복이 나왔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도 지금 들긴 해요. 안타라스 도전을 해보는 게 중요하니까 신화 인형. 그래도 이거는 어쩔 수 없이 컬렉을 박아야 되는 상황이니까 나중에 우리 나중에 혹시라도 또 중복이 나오면은 그때 한번 다시 도전해 보도록 하고요. 그래도 이거는 20번 채우기 전에 이거 한 바퀴 사실 돌았거든요. <laughs> 그래도 이렇게 가져가긴 하네요. 자, 일단 변신 카드 가보겠습니다. 변신 카드. 지금부터가 사실 메인이죠. 여기서 중복이 나와줘야 됩니다. 그래야 신화 도전까지 가능한 부분이고요. 자, 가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도전. 자, 금빛으로 빛나는 애들 넣어볼게요. 근데 금빛이 3명밖에 없네? 아, 여기 사단 야가퍼 있구나. 가보겠습니다. 자, 확률 11%. 어차피 이거 두 번 실패하면 한 번 더 도전 가능하고 20번. 20번도 채우거든요. 보상으로. 가보겠습니다. 3, 2, 1 갑시다. 자, 우리 형님들 영상 보시고 계시지만 한 번 더 저랑 같이 마음속으로 외쳐주시겠어요? 갑니다. 전설업, 전설업, 전설업 갑니다. 자, 뜰만한데 어림없는 소리고요. 조금 아쉬워요. 왜냐면 저 베리스가 있었거든요. 근데 저 다크스타 조우 나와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왜냐면 컬렉이 너무 좋거든요. 자, 한 번 더 갑니다. 한 번 더. 두 번째 도전 변신. 이번에 뜨자. 와, 근데 형님들 나 이거 20번 채우면서요, 뭐 20번 타면서 한 번도 안 뜨신 형님들도 계시겠지만 저 한 번 떴어요. 가보겠습니다. 3, 2, 1 갑니다. 두 번째 도전이고요. 밑에, 항상 밑에서부터 열심히 합니다. 초심 잃지 않고. 다시 한번 외쳐봅니다. 같이 외쳐주십시오. 전설업, 전설업, 전설업 가자. 번개 치자. 칠 수 있다. 이거 칠 것 같은데? 이거는 와, 이거 돌아가는 게 너무 이뻤는데 이게 안 친다고? 와, 켈라우엘. 오케이, 좋아요. 마지막 한 번 남았어요. 진짜 20번 채우는 건 아니겠지? 고대 펭귄, 켈라우엘 다시 합성하고, 자, 변신. 아, 진짜 20번 채우기 짜증나요, 솔직히 형님들. 아, 나 솔직히 형님들, 아, 나 이거 너무 싫어, 20번 채우기. 아, 나 이거 볼 때마다 이게 사실 전설이니까 더 화나는데 영웅이면 더 화나요. 형님들은 어떠신지 모르겠는데 저는 그래요. 저랑 같은 마음을 가지신 형님께서 많으실 거라 생각합니다. 자, 가겠습니다. 마지막 도전. 진짜 이거 뜨자. 아, 20번 채우고 한번 떴으면 좋겠다. 가볼게요 형님들. 3, 2, 1 뜹시다. 와, 진짜 앵간치하고 주자. 진짜 해도 해도 너무한다. 아, 이건 아닌 것 같아. 가겠습니다, 형님들. 자, 웃어야 돼. 이거는 나만이 보는 영상이 아니야. 우리 형님들이 다 같이 보는 영상이기 때문에 내가 짜증을 적당히 내야 돼. 아니, 이게 사람이 짜증내면은 옆에 사람도 같이 짜증낸다고. 아무튼 웃으면서 할게요, 형님들. 너무 죄송합니다. 외쳐보겠습니다. 하하, 전설업, 하하, 전설업, 전설업. 갑시다. 여기서 뜨자. 와, 이거 떠야지. 이거 안 뜨면 말도 안 된다. 와, 이게 안 뜬다고? 이거 하나만, 아, 그래. 이해하겠습니다. 자, 20번 보상 받아보겠습니다. 보상 받는 게 쉬웠어요, 형님들. 어하하, 기분 좋아요. 20번 받는 게 더 편합니다. 아우, 번개 치는 것보다 20번 받는 게 더 편해요. 근데 설마 여기서 중복가 나오는 건 아니겠지? 그때는 형님들 나 욕해도 되죠? 중복 안 나오면. 자, 보상 받기 갑니다. 나 중복 안 나오면 욕해도 돼요, 형님들. 그때는. 잠깐만, 중복이 많긴 한데. 오케이. 암흑룡 질리언 있거든요? 암흑룡 질리언 있습니다. 야, 암흑룡 질리언.
좋습니다. 암흑룡 질리언 드디어 나왔고요. 신화변신. 제가 사실 이력이 있습니다. 마지막 실패 이력이. 여기 이력이 있거든요. 이력이 있다 보니까 사실 안 해도 상관은 없잖아요, 형님들. 그러잖아요. 근데 우리 형님들께서는 많이들 말씀하실 거야. 아니, 이력이 있는데 왜 하십니까? 라고 말씀을 해주시는 형님들도 계실 거고, 제 영상을 보는데 그래도 합성하는 거 보고 싶은 형님들 계실 거 아니에요? 아니, 내가 먼저긴 해. 항상 내가 먼저긴 해요. 그렇지만 우리 형님들 이렇게 영상, 제 보잘것없는 리세장인 영상 보러 와주셨는데 제가 이렇게 끝내면 우리 형님들 재미있겠어요? 없죠. 그러니까 저는 진행하겠습니다. 신화합성 진행합니다. 자, 일단은 여기 필요없는 것들 확정하고요. 벨리의 날개, 그리고 암흑룡 질리언 확정하겠습니다. 타락은 마지막에 확정할게요, 형님들. 진행해 보겠습니다. 신화도전. 자, 가보겠습니다, 형님들. 현재까지 전설 합성해서, 전설카드 합성해서 신화 실패 수 12번이고요. 제가 현재 신화 중복 하나 있습니다. 사실 유일 뽑기가 정말 쉽지가 않긴 하죠. 유일 뽑으신 분들 정말 대단하시다고 제가 말씀드리고 존경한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진짜 리세마라로 유일까지 가는 거 너무 힘들긴 하네요. 그래도 끝까지 도전해볼 생각입니다. 중간에 포기한다고 할지언정 20번은 채우고 포기할 예정이니까 우리 형님들 끝까지 지켜봐 주시고 구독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고요. 자, 확률 11% 진행해 보겠습니다. 전설 합성하는 확률이랑 똑같아요. 근데 더 힘든 것 같아요. 한 번 한 번 도전하는 과정이 굉장히 힘드니까 가보겠습니다. 갑니다. 정성스럽게 누르겠습니다. 지금 영상에서는 안 보이지만 제가 두 손 모았거든요. 두 손 모았습니다. 갑니다. 3, 2, 1 가겠습니다. 와, 진짜 이제 떴으면 좋겠다. 아, 진짜 형님들 이게 항상 웃으면서 하긴 하는데 한 번 한 번 실패할 때마다 신화 변신은 멘탈이 굉장히 크게 흔들리더라고요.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여기까지 왔으니까 오늘도 실패하더라도 앞서 말씀드린 대로 20번까지 무조건 채울 거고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20번 채우는 게 번개 치는 것보다 쉬워요 라는 그거 한번 올려야 될 것 같아요. 자, 가보겠습니다. 밑바닥 누르겠습니다. 항상 간절하게 초심 잃지 않고 한결같이 영상 올리고 생방할 때 또 이렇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칩니다. 같이 외쳐주십시오. 이번엔 전설업 아닙니다. 신업입니다. 외치겠습니다. 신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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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겠습니다. 자, 번개 한 번만 치자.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와, 진짜 쉽지가 않다. 설마 다크스타 좋은 아니지? 돌아가는 꼬라지가 다크스타 좋은데? 와, 나 다크스타 저거 없을 건데? 아, 다크스타 저 없네. 또 이렇게 망하네. 다크스타 저거 뭐 올라가냐? 와, 마치 PVP 막 추가 데미지 3에 나중에 올라가는 것도 없네. 와, 디스인터그레이터. 이거는 그냥 확정할게요, 형님들. 제가 솔직히 다이아가 많지도 않고 그냥 확정하도록 하고요. 솔직히 생다이아 충전하고 싶지도 않고, 이번에 법사 클체 나올 때 법사로 갈아타버릴까? 그것도 선착순일 건데. 나중에 달질했다가 다크슬레이 뽑으면 데미 리더십 3 올라가네. 도펠갱어는 뽑을 일 없고, 여기서 불패 군투는 뽑을 일 없고, 암흑령 줘보면 데미지 리더션 2. 그럼 멀리 보면은 데미지 리덕션 5까지 볼 수 있는데 확정하겠습니다. 뭐 여기서 다이아 쓰는 것도 솔직히 아깝고요. 자, 일단 이렇게 확정하도록 하고요. 일단은 우리 형님들 또 오랫동안 긴 시간 또 2편까지, 1편 안 보신 분들은 1편 보시고 오세요. 1편 넘어서 2편까지 시청해주신 형님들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자, 리세장 이렇게 확정해 보겠습니다. 마치 1에 PVP 마법 추가 데미 3, 디스인터그레이트 50, 디스인터그레이트 에이전트 50. 이번에 법사로 갈아탈까? 그리고 타라, 근데미의 타락이 이득이지. 근데미의 금명 1, 그리고 원명 1, 근치 1. 야, 타락이 너무 좋다 솔직히. 원치 1. 이렇게 하면은 또 리세장인 또 추가로 <laughs> 합성 1억 이렇게 신화 1억 하나 채워갑니다. 마지막 실패 1억 이거 어차피 TJ 남아있으니까, 아, 또 최근으로 바뀌는구나. 이거는 제가 또 중복으로 뽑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성공하면 좋지만 안되면 중복으로 뽑는 걸로 하고요. 자, 우리 형님들 오늘도 리세장인 볼품없는 방송 이렇게 긴 시간 시청해주신 형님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좋은 컨텐츠로 그리고 91레벨 찍고 나서 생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형님들, 우리 구독자님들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길 제가 바라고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형님들. 다음에 뵐게요.